청아, 이제는 정신 좀 차려야지.
하루 종일 학교 알바를 마치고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온 소녀 심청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청소를 미루다 보니 집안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는 음식들과 쓰레기들이 쌓여 있었죠. 방 안에는 아버지가 앉아 계셨네요.
이 방엔 뭐하러 들어왔어? 눈도 잘 안 보이면서.
오래도록 쓰지 않아 굳어버린 붓과 물감들. 화가였던 아버지는 이 방에서 사랑하는 딸 심청의 모습을 그려주곤 했었죠. 그때를 그리워하는 아버지를 보며 심청은 화가 났죠. 아버지가 시력을 잃고 생계를 책임져야만 했던 어린 심청은 학교 알바를 마치고 집에 오면 쉬고 싶었는데 아버지의 저런 모습을 보는 것이 어린 나이라 두렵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방법을 찾았죠. 아버지의 눈을 찾아주기로 말이죠.
아버지는 요새 어떠시냐?
아빤 절대 안 하려고 할 거예요. 꽉 막혀가지고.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고 그냥 조용히 찾아가면 돼. 어, 너 그런 거 잘하잖아.
심청이는 착한 딸이 되고 싶었던 걸까요? 아버지의 지인이 알려준 불법 장기업자에게 연락해
여보세요. 각막도 파세요?
아버지의 각막 이식을 하려고 합니다.
돈은 다 준비됐어요. 어디로 가면 되는데요?
그리고 심청이 찾아간 곳은 남경수산, 물고기뿐만 아니라 사람 회를 뜨는 이곳 장기매매단이 장기를 적출하는 비밀 아지트였죠. 고등학생이 이곳을 혼자 오다니 소녀 심청은 얼마나 절실했던 걸까요? 무섭지만 아빠를 위해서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용기를 내야만 했죠. 그런데 약속했던 사람은 나타나질 않네요. 그때 괴한이 나타나 심청이를 납치했습니다. 기절했다가 간신히 정신을 차리자 누군가의 콧노래 소리가 들리고 수술복을 입은 그 누군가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어떻게 된 것인지 몸이 말을 듣질 않습니다.
심청이는 장기매매 업자들에게 납치당한 거였죠. 아버지 지인에게 속은 걸까요? 어린애를 저런 쳐죽일 놈들.
아저씨,
뭐?
여기, 여기 어디예요?
야, 너 한 통 다 났는데 벌써 깼어? 음, 보자.
심청이는 이제서야 뭔가 잘못된 걸 느끼죠. 저 칼이라도 집어야 탈출할 텐데 손이 닿지를 않습니다.
아저씨, 저 살려주세요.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각막이랑 신장 하나씩 없어도 학교 잘 다니고.
그때 심청이는 온 힘을 짜내어 칼을 집어 괴한의 왼쪽 어깨를 찌릅니다. 몸싸움을 벌이던 중 이미 적출해놓은 각막이 떨어지고 장기매매 쓰레기 새끼는 지도 사람 새끼라고 칼에 찔리니 괴로워 하는데 바로 탈출을 해야 하는데 다시 마취제가 몸속으로 들어가서인지 아직도 몸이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아! 아! 아!
다시 죽을 힘을 짜내어 마취주사기를 뽑습니다. 그때 쓰레기 새끼가 파이프렌치로 공격을 하죠. 다행히 공격을 피했지만 다리가 풀려 힘이 듭니다.
야!
쓰레기 새끼가 파이프를 잘못 쳐 가스가 삐져나오고 그 틈을 타 심청이는 불법 수술실을 빠져나올 수가 있었죠. 더 도망가야 하는데 여기를 빨리 벗어나야 하는데
야, 일로 와봐봐! 야!
드디어 빠져나왔는데 바다 위였죠.
아, 아. 야, 갈 데가 어디 있다 그래? 응? 아저씨가 미안해. 이리 와. 수술 끝내자. 응?
야야야야야!
심청이는 이렇게 물속에 몸을 던지죠. 심청이는 이런 일상을 꿈꾸었습니다. 아빠가 자신을 그려주고 서로를 바라보며 웃는 거. 이제 심청이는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죽고 나서야 말이죠. 안녕하세요, 씨네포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이천십구 년 단편 애니메이션 소녀 심청입니다. 별주부를 만들었던 케플러 스튜디오의 김석원 감독님 작품이죠. 너무나도 유명한 고전 심청전을 모티브로 시대를 현대로 바꾸어 까칠하고 불량소녀였던 심청이 아빠를 위해 처음으로 좋은 일을 해보려다 장기매매단에 납치당하는 내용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저는 아이디어도 그렇고 짧지만 강한 메시지 전달, 적은 예산 대비 고퀄 가성비 씨지의 끝을 보여주는 것 같아 별주부까지 찾아봤는데 역시나 정말 좋았습니다. 제작은 한국콘텐츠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시작하였지만 퀄리티 타협 없이 진행하려다 보니 제작비가 턱없이 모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제작비 후원 모금을 진행해 만들 수 있었던 소중한 작품이죠. 이렇게 좋은 작품에 시간, 인물 설정, 퀄리티 등의 제약부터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 마음이 조금 아팠습니다. 다음에는 투자를 제대로 받아서 런닝타임 제약 없이 만들게 되길 바랍니다. 정말 보고 싶습니다. 케플러 스튜디오의 장편 애니메이션을 말이죠. 다음번에는 별주부 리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시네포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